그래요, 백칠십 합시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시니어 모델 오디션에 나와 있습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뭐, 사탕도 있어? <laughs> 지금 오디션을 보려고 준비 중이고요. 미리 제가 워킹할 곳을 이쪽에서 배려를 해줘서 미리 체크를 해놨습니다. 저는 오늘 심플하게 하얀 티랑 검은색 바지를 입고 액세서리 아무것도 안 하고 화장만 내추럴하게 해서 나왔습니다. 처음으로 모델 관련 오디션을 보고 있는데요. 설렘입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포징. 네, 턴. 하시고 쭉 가시다가 중선 하실 수 있으면 중선 한번 하시고 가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가셔서 여기서 하고 있다가 여기서 퇴장. 네, 네, 맞습니다. 여기요, 일 번이셔도 네, 여기서 하시고 가운데로 가셔서 걸어서 네, 쭉 끝까지. 네, 더 가세요. 여기까지 가셔서 턴 보시고 중간에서 턴 보시고 그리고 앞으로 가셔서 여기 포징 하시고 자기소개, 자기소개 하시고 들어가셔서 다시 자기 자리로. 자기 자리.